불신자들이 모이는 모임이 있었는데 거기 회장이었습니다. 어, 이제 그가 죽음이 그에게 임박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주변에 모였습니다. 그가 침상에 누워있고 많은 불신자들이 그의 침상 주위에 둘러섰습니다. 그때 이 프랜시스 뉴포트라는 불신자 모임 회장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나에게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진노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옥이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나는 벌써 나의 영혼이 지옥불에 떨어져 있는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엾은 사람들이여, 지금 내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미 늦었습니다. 나는 영원히 그 기회를 잃었습니다. 프랜시스 뉴포트라고 하는 사람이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서야 하나님이 계시구나, 내가 지금까지 헛된 삶을 살아왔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말하는 것처럼 이미 그때는 늦은 것이죠. 어쩌면 성경 속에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진짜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정말로 만나면 그 인격적인 만남이 그의 삶 속에 이루어지면 그의 삶이 이전과는 다르게 완전히 변화됩니다. 그 대표적인 성경 속의 인물을 들라고 한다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이야기할 겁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그가 소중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을 다 해로운 것으로 여겼고 또 배설물처럼 다 버렸습니다. 예수를 박해하던 사람, 목숨 걸고 정말 예수를 잡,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잡으러 갔던 그 바울이 이제는 정말 자신의 목숨을 다 바쳐서 자신의 생명까지 다 헌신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 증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평생 그 길을 걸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대로 이방인의 사도로 이방 땅을 다니며 그 고생을 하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평생을 살았습니다. 결국 바울이 에이디 육십육 년 네로 황제 때에 로마 감옥에 수감됩니다. 다시 두 번째 잡혀가게 되는 건데요. 로마 감옥에 에이디 육십육 년에 수감되고 일 년 후 에이디 육십칠 년에 순교 당하게 됩니다.
그의 이제 죽음이 임박했다고 생각되는 순교 바로 직전의 순간에 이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습니다. 누구에게 썼냐면 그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감옥에서 편지를 쓰고 있는 거죠. 감옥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최후의 확신에 대해서 디모데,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어쩌면 이건 최후에 갖는 확신이라고 하기보다는 더 정확히 말하면 그가 예수님을 만난 그 시점부터 나를 살려주신, 십자가에서 내 대신 죽으시고 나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만난 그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확신인 것이죠. 그리고 이방 땅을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돌에 맞고 채찍에 맞고 죽을 뻔하고 춥고 헐벗고 굶주리면서 그가 복음을 전하는 그 순간 그 모든 것들을 끝까지 견디며 가게 했던 그의 확신, 그리고 순교당하는 이 시점까지 오게 했던 그 확신에 대해서 편지에 기록한 것입니다. 그 편지의 핵심 내용이 지난 주일 설교 본문이었습니다. 그 내용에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그래서 이제는 그 날에 주, 그 곧 의로우신 재판장께서 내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 멀리 최후의 날, 그날에 주님께서 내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하는 이 확신을 가지고 신앙의 모든 여정을 걸어왔고 지금 최후의 순간 앞에서도 그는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얼마나 흔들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코로나십구 사태가 오 개월째로 이제 들어서서 가고 있는 우리의 가장 기본적이고 소중한 일상까지도 많은 제약을 받는 그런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우리 막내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가게 됐습니다. 근데 어제 가다 보니까 장날이더라고요. 제가 목양실에 있다가 이제 막내를 불러서 차를 같이 타고 가는데 뒷자리에 딸이 탔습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장날이었고, 그리고 마스크를 하지 않은 것 같아서 마스크 혹시 안 가져왔느냐 하니까 안 가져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사야 되겠죠. 그래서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딸을 그대로 두고 <laughs> 그리고 제가 병원에, 약국에 가서 마스크를 사야 되는데 우선 병원부터 가야 되겠더라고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갔더니 이미 그 안에 환자들이 가득하고 예약이 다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내려와서 돌아왔는데 우리가 정말 그런 상황들 속에서 마스크가 있어야지만 차 밖으로 나올 수 있고 활동할 수 있는 정말 생각도 못했던 이상한 현실이지만 이 상황들이 지속되면서 우리는 그다지 이상하게 느끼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언제 종식될지, 그리고 남북의 이 긴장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또 우리의 경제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는 아무것도 확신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고 하는 믿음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가 주목하지 않으면 예측할 수 없는, 예측하기 정말 힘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되고 두려움에 휩싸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우리의 곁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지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명확하게 확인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어려운 고난의 시기를 우리는 묵묵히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더 멀리는 바울이 그런 것처럼 이 세상의 나라가 멸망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그때에 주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주시는 그때, 그때를 바라보면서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지금 이 시기를 지나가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이 확신으로 자신의 사명의 길을 걸었습니다. 최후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 그리고 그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고통스러운 이 삶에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그의 사명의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 지금 여기를 살고 있는 우리의 삶에 바울이 가졌던 그 확신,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에 일하고 계신다고 하는 이 확신이 없으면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끝날 것 같다가도 계속 또 일어나죠. 경제는 계속해서 어려워져 가고 있고 남북관계가 평화의 시대로 갈 것 같았는데 점점 더 불안한 상황으로 가는 듯 합니다. 또 하루도 거르지 않고 끔찍한 사건, 사고의 소식이 우리의 이 작은 핸드폰으로 계속 알려집니다. 부모가 자녀를 죽이고 끔찍한 여러 가지 일들, 또 어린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유치원에 갔는데 유치원에서 대장균 감염이 되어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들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듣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온통 불안에 쌓이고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이십 장 본문의 제자들, 이 제자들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며칠 전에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했고 이제 제자들은 우리도 어쩌면 죽을지 모른다, 우리도 잡혀서 십자가에서 끔찍하게 죽을지 모른다고 하는 두려움, 그리고 좌절감, 또 사랑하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순간 그곳을 떠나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왔다고 하는 죄책감, 이런 것들에 사로잡혀서 그들은 그들이 모여있는 그 방의 문들을 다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다 끝났다. 이젠 끝났다. 내 꿈도 끝났다. 라고 생각을 하며 그들은 숨어 있었던 겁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아무런 대책, 대책도 없고 소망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제자들은 그렇게 모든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또 좌절감과 죄책감이 가득했습니다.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것이 새벽 미명인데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셨고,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의 명령하신 대로 제자들을 찾아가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여전히 제자들은 그 말을 믿지 못하고 저녁이 될 때까지도 그들이 숨어 있었던, 문을 다 닫고 숨어 있던 그 상황입니다. 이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문도 열지 않고 그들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 평강을 선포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손을 보여주시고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부활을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의 마음에는 기쁨이 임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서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오늘 본문의 내용의 순서상으로 보면은 제자들을 파송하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셨을 텐데 그 전에 평강을 두 번씩이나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은 믿음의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갈 때 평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평강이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주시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이 무엇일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고요한 시간, 조용한 시간에 혼자 앉아서 내가 무언가 여유를 누릴 때에 느껴지는 그런 감정적인 마음의 평안함, 이것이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이 아닙니다. 저도 그런 걸 좋아하지만 그것이 예수님의 평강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은 거룩한 하늘의 힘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신 이 평안이 있으면, 내 안에 이 평강이 나를 사로잡으면 내가 세상에 나아가 살아갈 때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반대하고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심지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하게 그 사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능력인 것입니다. 평강, 이것은 감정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샬롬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평강을 선포하신 후에 제자들을 사명자로 세우셨습니다. 제자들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떠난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두려워하여서 숨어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세상 관점으로 보면 지금 아무 쓸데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아무 쓸데없지만 회복시키겠다. 회복시키고 거룩한 사명을 주어서 세상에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제자들은 보냄받은 사람인데 요한복음 이십 장에 와서 여기에서 비로소 정말로 예수님께 보내심을 받는 그런 순간을 맞이한 것입니다. 보내심을 받은 사람, 사도라고 하죠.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스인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순간이 비로소 예수님으로부터 명확하게 세상으로 보냄받는 그런 순간인 것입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오셨을 때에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예수님을 배신하고 이렇게까지 믿음도 없고 예수님을 버린 사람들인데 어떻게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평강을 선포하시고 그들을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시고 사명도 주겠다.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이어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어려운 상황들 속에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쓰러져 있는 사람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서 다시 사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써가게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로부터 구원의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예언하시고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오신 것, 이것이 성경 전체의 이야기입니다. 특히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렇게 주님께 쓰임받으면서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야 라고 그가 성경 속에서 기록했습니다. 고린도서에 보시면 바울이 분명하게 기록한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자막을 함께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만난 하나님, 자신을 들어 사용하신 하나님, 그리고 성경 속에서 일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이런 것이었다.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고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다 하는 것입니다. 미련하고 약하고 멸시받고 천대받고 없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택하여 세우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완전하고 완벽한 계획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도망갔던 제자들, 그들을 찾아가 만나시고 그들을 회복시켜서 다시 복음의 사도로 쓰신 것입니다. 배신한 제자들을 버리고 다른 제자들을 완전히 완벽히 다른 그런 제자들을 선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좀 더 강한, 웬만해선 쓰러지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을 다시 뽑아서 제자로 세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가고 좌절하고 낭망하고 죄책감에 쌓여있는 이 제자들을 다시 찾아가서 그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숨을 내쉬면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은 아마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숨을 내뱉으시는 것을 보았고 느꼈을 것입니다. 숨, 예수님의 숨, 하나님의 숨, 그것은 성령이죠. 이 성령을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숨을 내쉬면서 그렇게 한 것은 너희가 사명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살아가는 모든 순간, 호흡하는 모든 순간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동행하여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두려워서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던 제자들, 좌절에 빠져있는 이 제자들, 죄책감에 완전히 무너진 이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모든 것을 새롭게 하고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은 복음의 위대한 사도가 되게 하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후에 보면 여전히 제자들에게 성령이 아직 임하지 않아서 제자들은 또 물고기 잡으러 갑니다. 일곱 명이나 베드로를 중심으로 물고기를 잡으러 가고 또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죠. 그리고 사도행전에 가면 성령이 임하셔서 그들이 완전히 드디어 변화되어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갑니다. 그게 사도행전 역사인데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 사도행전의 모든 이야기들 이십팔 장까지 이야기를 요약한 것 같은 성경의 구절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인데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성령님께 붙들리면 또 성령님께 나를 맡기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성령의 임재와 능력 아래에 있으면 이렇게 복음의 증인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셨고 예수님이 이렇게 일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더 훌륭한 사람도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미련하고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고 없는 실패한 그 제자들을 사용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왜 지금 여기 있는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이곳에 오게 하시고 주님 말씀대로 살라고 계속해서 용기를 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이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실패하고 철저하게 무너지고 좌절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결심하고 내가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낮아지고 낮아지고 바닥까지 내려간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들을 붙잡고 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며 내가 이만큼 주님께 헌신하면 됐지, 이 정도면 잘한 거지, 내가 내 스스로 뭘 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을 사실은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저는 쓰임받을 뿐입니다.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마치 잿더미 아래에 앉아있는 것 같은 그 처참하고 참혹한 그 자리에서 우리가 복음을 이야기할 수 있고 복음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정말 처절한 그 자리에서 저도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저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았기 때문에 이제 주님과 함께 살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을 주님이 세워주시고 그를 통해서 사명의 길을 걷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걸어간 그 길이, 복음을 들고 간 그 사명의 길에서 제자들은 수많은 핍박과 박해를 만났습니다. 죽을 뻔한 일도 많이 경험했고 또 제자들은 결국 다 그렇게 대부분 순교하며 죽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우리는 또 다른 유형의 고난들을 겪지만 이 제자들이 핍박하는 사람들 앞에 섰을 때 그들이 때리고 돌을 던지고 몽둥이로 때리고 창으로 찌르고 할 때에 그들은 그것을 그냥 다 받았습니다. 찌르면 찌르는 대로, 죽이면 죽이는 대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이 원수를 갚아주십시오. 저들에게 벼락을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 제자들은 그 모든 것을 다 받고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으로 거듭나 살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그들은 순교도 담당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삶을 통해서 복음이 전하여지며 복음이 초대교회에 그렇게 부흥하며 성장해 갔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 아무것도 안 될 것 같고 다 끝났다고 이미 그들도 생각하고 확신하고 있었던, 확신했다고 한다면 실패를 확신했던 그런 제자들을 주님이 사용하셨어, 사용하셔서 이 일들을 이루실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주님께 붙들린 그 제자들이 이미 주님께 용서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모든 실수와 실패와 좌절과 죄와 악함과 이 죄책감까지도 다 용납하시고 받아주신 예수님, 그리고 그들을 세우셔서 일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그들이 체험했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끝까지 그들의 사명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제자들의 이야기, 복음으로 구원받고 그 고난의 과정을 끝까지 걸었던 이 제자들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이미 예수님께 용서받은 사람이죠. 우리가 얼마나 악하고 얼마나 게으르고 얼마나 더러운 사람들입니까? 얼마나 또 미련하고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고 없고 그런 사람들입니까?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마음 깊이 새기고 그 사랑을 붙든다고 한다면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 우리의 가족들을 용서하고 우리의 친구들을 용서하고 우리 신앙의 동료들을 용서하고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사명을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나가서 이 용서의 복음을 전하라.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라. 쓰임 받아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용서받은 사람, 이 용서받은 사람은 늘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기에 오늘도 새롭고 이 순간이 새롭고 늘 구원의 감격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용서받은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내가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인데 용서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용서함으로 사랑으로 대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은 있어도 실패는 없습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노래할 수 있고 성령의 능력 아래에서 하나님의 역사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에 남들이 다 힘들다고 말합니다. 너무나 힘들다. 경제가 힘들고 모든 것이 어렵고 앞으로의 전망은 더 힘들 것 같고 다 끝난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남들이 다 그런 말을 할지라도 우리도 똑같은 상황들을 경험하지만 그 속에서 복음을 이야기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아가 세상이 여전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 눈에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일하고 계시기에 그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복음의 위대한 증인으로 주님께서 세우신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미련합니다. 약합니다. 천한 자들입니다. 멸시받아 마땅한 자들이고 아무것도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셔서 만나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자로서 주님 앞에 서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 의지하며 성령의 능력 아래에 살아가고 용서받은 자로서 많은 세상의 사람들을 용서하고 용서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